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QM6 LPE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는 LPG 차량이고 한 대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을 하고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비교는 어떤 차가 좋은지를 뽑는 비교가 아닙니다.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자 만든 영상이니까 그 점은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두 차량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QM6 LPE 모델은 SE 등급부터 프리미에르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2,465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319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적용했을 때 3,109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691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시작 가격은 644만원, 최종 가격은 372만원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더 비싸고요. 스포티지 가솔린은 트렌디 등급으로 시작하는 반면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한 단계 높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작 가격 차이도 많이 나는 모습이에요. 오늘 제가 비교를 위해서 선택한 등급과 옵션은요, 가장 인기가 많은 등급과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QM6 LPE RE 시그니처 등급에 S링크 8.7인치 내비게이션, driving assist 패키지, frameless 룸미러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3,182만원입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시그니처 등급의 스타일 모니터링 팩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3,751만원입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무려 569만원이나 비싼 모습입니다. 그리고 powertrain을 살펴보면요, QM6 LPE는 2.0 LPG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1.6 가솔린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를 조합을 했습니다. 시스템 합산으로 봤을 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마력은 90마력 정도가 높고요. 토크는 16토크 정도나 높은 모습이네요. 그리고 변속기는 QM6는 CVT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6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차량 모두 무난한 수준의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옵션을 비교를 해보면요. 옵션은 눈에 띄는 옵션들 위주로 비교를 했습니다. 제가 비교해드린 옵션 외에 추가적인 옵션 차이가 있으니까 카탈로그를 한 번씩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QM6 LPE는 7인치 클러스터 8.7인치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12.3인치 클러스터 12.3인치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면으로 봤을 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우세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QM6 LPE의 내비게이션은 사이즈는 작지만 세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인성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동급 대비 크게 들어갔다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소렌토 하이브리드도 내비게이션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마 생산 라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앞으로 나올 차량들은 이 사이즈로 내비게이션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요. 실내 인테리어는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우위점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인 의견은 섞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만 있는 옵션들을 살펴보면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더 우세합니다. QM6 같은 경우에는 stop and go를 지원해주지 않는 반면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stop and go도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C타입 USB 적용이 됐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 디지털 키도 쓸 수 있는 모습이네요. 전체적인 옵션만 봤을 때에는 제가 가솔린하고 비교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스포티지의 옵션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현기차 알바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QM6 같은 경우에는 LPE 모델이 2017년도에 나왔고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 2016년도에 나온 차량입니다. 5년 전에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옵션 부분이 좀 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겠죠. 이거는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명확한 사실이에요. 스포티지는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이고 QM6는 풀 체인지가 될 차량입니다. 그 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QM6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QM6 차량도 한 달에 3,000대 이상 팔리는 베스트셀링 차량이니까 그 점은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크기 차이를 보면요, QM6는 중형 차량으로 분류가 되고요. 스포티지는 준중형 차량으로 분류가 됩니다. 분류는 그런 식으로 되지만 실질적인 크기는 비슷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전장은 QM6가 1.5cm가 크고요. 오히려 전폭은 스포티지가 2cm가 큽니다. 그리고 전고는 QM6가 4cm가 높고요. 축간거리는 스포티지가 5.5cm가 더 기네요. 아무래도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축간거리를 최대한 길게 빼서 실내 공간을 많이 확보하는 게 트렌드고요. 그리고 이제 유지비를 살펴보면 유지비 계산은 일시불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1년차 자동차 세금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22만원 정도가 저렴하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3년차 자동차 세금은 20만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107만원 정도가 저렴한 모습이네요. 그리고 취등록세를 비교해보면요, 차량 공장가의 7%로 책정을 했을 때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해서 QM6가 219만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212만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친환경 차량이기 때문에 40만원의 취등록세 감면 혜택을 적용한 금액이고요. 이 취등록세 감면 혜택은 내년에는 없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기준으로 비교를 했을 때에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취등록세가 7만원 정도가 저렴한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 취등록세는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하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보험료를 살펴보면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QM6가 91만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87만원의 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두 차량의 보험료 차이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4만원 정도가 저렴하고요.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두 차량의 보험료 차이 정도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네요. 그리고 이제 연비를 살펴보면 QM6는 19인치 이륜 기준으로 8.6km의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18인치 이륜 기준으로 16.7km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1663원이고요. 부탄의 가격은 1087원입니다. 일단 기름값을 비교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점은 휘발유 가격은 유류세이나 20%가 적용된 금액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금액보다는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부탄의 가격은 평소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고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1년에 15,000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두 차량의 기름값 차이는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40만원 정도가 저렴하고요. 5년으로 계산했을 때에는 200만원 정도가 저렴한 모습입니다. 이 기름값은 주행 상황, 운전 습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요. 휘발유 가격이나 부탄 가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연료비는 확실히 스포티지가 저렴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두 차량의 운행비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볼 거고요. 차량 가격 차이를 포함을 했습니다. 연료비는 1년에 15,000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어요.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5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230만원 정도가 더 비싼 모습이네요. 만약에 월납입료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38,000원 정도가 비싼 거고요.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어요. 차량 가격을 제외하면 거의 모든 부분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저렴했고요. 여기에서 초기 지출 비용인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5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330만원 정도가 저렴한 모습입니다. 월납입료로 하면 한 달에 5만원 정도가 저렴하네요. 운행거리가 많을수록 이 금액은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차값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훨씬 더 비쌌지만 유지비 면에서는 저렴한 모습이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